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토요일 아침입니다. 목이 완전 잠겼네. 어저께 늦은 시간까지 짐 정리를 하다 잤어요. 그래서 큰 가방은 다 싸놓고 작은 가방에 마지막으로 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삼 년 만에 한국에 가는 날입니다. 제가 지금 임신 이십팔 주 차인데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입국은 또 얼마나 어려울지 경험해 보겠습니다.
정신없이 공항에 왔습니다. 우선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줄이 진짜 길어요. 모바일 체크인 줄이 좀 짧아서 글로 왔습니다. 이게 이렇게 짧은데 여기가 모바일 체크인이거든요. 아니 다들 왜 이렇게 길게 기다릴까요? 차이가 있나? 저는 회사에서 출장을 종종 다녔기 때문에 티에스에이 프리를 신청해놨거든요. 그래서 엄청 빨리 통과를 했는데 남편은 티에스에이 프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있는 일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따로 떨어져서 체크인 저 먼저 하고 앉아서 기다리고 남편 나오면 다시 만나는 <laughs> 그런 일정입니다. 그러게. 이렇게 한산할 줄은 몰랐네. 그래도 여유롭게 와서 마음이 덜 불안해서 다행이다.
어쩌면 저쪽으로 가면 시끌벅적할 텐데.
그럴지도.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칙필레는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저희는 웬디스에. 전 미국 와서 십오 년 사는 동안에 웬디스를 다섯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요. 근데 웬디스 버리고 저희 그냥 칙필레로 왔습니다. 칙필레 와플 프라이도 참을 수 없어요. 남편 말 이게 되게 맛있는 소스래요. Sweet and spicy 스리라차. 저는 칙필레 소스를 좋아합니다. 저희 자리입니다. 이제 앉을게요. 한국 가는 거는 저희 이코노미로 하고 돌아오는 것만 어떻게 저만 비즈니스로 돌아옵니다. <laughs> 다행히 저희 가운데 자리에 사람이 없어서 그래도 좀 편하게 갈 것 같아요.
하, 애기들용도 있어, 파츠가. 신기하다. 에스엠 애들인가 보지, 아까 그러면? 보아도 나오고.
그런 거 같아.
귀여워라. 이제 곧 이륙입니다.
산소 마스크가 내려옵니다.
대단한 에스엠.
마스크를 잡아당겨.
역시 기내식은 비빔밥 아니겠습니까? 고추장과 함께. 음료수는 탄산수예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안 나눠 먹겠다 해서 남편도 똑같이 시켰어요. 어쩔 수 없이.
소고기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제 잘못인가요? 면세에서 혹시 살 게 있을까 싶어서 면세 책자를 좀 둘러보겠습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컵라면 먹으려고 비행기 탄다고. <laughs> 지금 한 좌석에서 승객이 컵라면 시켜서 막 먹기 시작했는데 그 냄새의 파도를 타고 거의 비행기의 절반 이상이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도 결국 하나 시켜서 한 입씩 먹었는데 이게 또 놓칠 수 없는 맛이거든요. <laughs> 지금 한 네 시간 조금 넘게 지났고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가운데 빈 좌석에 좀 누워서 가고 있었어요. 너무 편하네요. 보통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착륙 두 시간 전 밥이 나왔습니다. 소고기 and 밥이고요. 닭고기 and 감자입니다. 한번 볼까요? 어, 소고기 and 밥. 닭고기 and 감자. 오케이. 소고기 좋아하시겠는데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 내 이름 걸고 있겠다. 한국에 지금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피씨알 검사 받아야 된다 그래서 보건소에 왔습니다. 이게 지금 아홉 시 오픈인데 아홉 시 되자마자 왔거든요. 근데도 줄이 이렇게 길어요. 이게 음성이 떠, 뜨면 따로 이제 검사해야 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더워요. 마스크는 답답하고 습하고. 아, 그래도 한국이라 좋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귀엽다.
음.
이거.